그룹 NCT드림, 뉴진스, 아이브가 MMA 2023에서 영예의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특히 뉴진스는 2개 부문에서 수상하여 괴물 신인임을 입증했습니다. 이날 영예의 대상 주인공은 NCT 드림이었습니다. NCT 드림은 올해의 아티스트상을 수상했습니다. 마크는 저희가 부모님께 받은 사랑이며 여러분의 사랑이라 생각합니다고 덧붙였습니다. 뉴진스는 MMA 2023에서 5개 부문의 수상을 통해 올해의 아티스트, 올해의 Best Song, Best Group, Millions Top 10, Top 10상을 차지했습니다. 뉴진스는 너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저희가 보답하자는 말을 했는데 올해의 상을 수상해서 감사하다. 앞으로도 뉴진스답게 늘 성장하고 꾸준히 음악으로 팬들에게 저희의 느낌이 전달된 것 같아서 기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혜리는 저희에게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도 여러분에게 많은 사랑을 줄 수 있는 그룹이 되겠다고, 다니엘은 앞으로도 함께 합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디토로 올해의 베스트 송까지 탄 뉴진스는 저희 대표님 너무 감사하다. 모든 스태프분들, 멤버들, 가족들, 무엇보다 우리 팬들인 버니즈에게 고맙다라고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올해 앨범상은 아이브에게 돌아갔습니다. 안유진은 작년에 저희가 대상을 받았을 때가 기억에 남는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대상을 받았는데 저희가 그에 걸맞는 가수인가 되돌아봤다. 계속 발전해 나가는 한 해가 될 것 같다. 어제가 2주년이어서 더욱 의미가 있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장원영은 오늘 대상을 받을 생각을 정말 못하고 왔는데 이렇게 또 한 해를 마무리하는 곳에서 상을 받아서 정말 감사하다. 다이브 감사하고 사랑한다며 울먹였습니다. 이서 역시 눈물을 흘리며 오늘 상을 받을 줄 몰랐는데 다이브 감사하고 행복하다. 저희가 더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말했고 안유진과 레이도 계속 눈물을 보이며 기쁨을 전했습니다. 레이는 제가 앨범 활동을 못했다. 매일 스케줄 하면서 부담도 느꼈는데 잘하고 싶어서 낸 앨범이다. 저희의 마음이 닿아서 행복하고 내년에도 저희 6명의 멋진 퍼포먼스와 노래를 보여드리겠다고 진심을 털어놨습니다. NCT 드림은 졸업 제도의 난제, 뉴진스는 2022 마머의 무관설움, 아이브는 멤버 레이의 컨디션 난조로 인한 활동 불가란 우여곡절이 각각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이들은 국내와 해외에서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굳건한 인기를 자랑하고 팬들과는 애틋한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K-팝 아이돌이 여러 상황을 경험한 NCT드림, 뉴진스, 아이브에게 이번 상은 분명 값진 의미일 것입니다. 올해 MMA 2023 탑10은 방탄소년단, 정국, 임영웅, 세븐틴, 여자, 아이들, NCT드림, 에스파, 르세라핌, 아이브, 뉴진스가 차지했습니다.